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금수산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난주 제가 산행을 좀 건너뛰고요. 지금 한 열흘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아니 뭐 산 올라갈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뭐 촬영장 왔다 갔다 하고 틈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답답해 하다가, 뭐 답답한 건 아니죠. <laughs> 촬영 현장 뭐 다니고 있으니까 답답한 건 없는데, 어쨌든 산에 못 가는 답답함이죠. 예. 그러다가 지금 여기 단양 온달 관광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 한 30km 되던데요. 금수산. 여기 그냥 짧은 코스로 좀 정상에 올라갔다가 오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좀 비가 왔어요. 그래서 또 산에 가려고 하니까 비가 오네 라고 했는데 좀 그쳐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영상에 한번 담아보는데 지금 제가 고프로를 사용을 못하고 핸드폰으로 좀 찍고 있습니다. 한번 그냥 담아 보겠습니다. 예, 옛날 생각하면서. 예. 이거 축대를 좀 써놨네요. 저기 정상 쪽이 보이고요. 예. 아, 단풍이 조금 물들어 갑니다. 예. 쭉 포장길 올라가면 대비사가 나오는 것 같고요. 이쪽으로 우측으로 금수산 2.2km입니다. 밤송이가 쭉 날려있네. 조금 올라오면 쉼터도 나오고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조금만 올라가면 남근석 공원이 나옵니다. 아, 단풍 보세요. 하하하. 자, 이제 남근석 공원에 다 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남근석도 있죠. 가보겠습니다. 아따, 그놈. <laughs> 대나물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금수산 1.6km. 이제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이 됩니다.
예, 우측으로 250m 가면 설금전망대인데 그냥 지하철에서 등산로로 갑니다. 아, 이쁘다. 아. 예, 이 금수산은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한 산이고요. 고도가 1000고지가 넘습니다. 1016인가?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충북 단양군하고 제천시하고 이렇게 걸쳐 있는 산이에요. 예. 아이고, 예전에 이 코스로는 안 오고 다른 코스로 제가 금수산을 왔었죠. 예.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아주 숲길이 너무 좋고요. 지금 비온 끝이라 그런지 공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숲향기 맡아지십니까? 아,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경사도가 있어지는데요. 여기에 샘터가 하나 있네요. 아따, 이쁩니다. <laughs> 지금 비 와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 전려 올라왔고요. 아, 이렇게 또 설금 전망대 이쪽으로도 연결이 되는군요. 한번 가볼까요? 비온 끝이라 운무가 쫙 깔려 있는데 정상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설금 전망대 왔습니다. 아, 어우, 넓네. 데크가 아주 넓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우, 아, 멋집니다. 아이고야. 네, 아직 정상은 멀었습니다만. 자, 보십시오. 금수산의 모습입니다. 하하하하. 계단은 역시 싫어요. <laughs> 아이고. 자, 봅시다. 금수산이 1.2km 남았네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올라갈수록 너덜길인데 아주 재밌습니다. 예. 낙석을 위해서 이렇게 쳐놨네요. 예. 아, 땀이 엄청납니다. 습도도 많죠. 또 경사도가 심하니까 땀이 많이 납니다. 아, 요거 올라가면 능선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아, 뭐가 몰랐습니다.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앞서가는 등산객이 보이네요. 자, 올라올수록 단풍이 좀 있는데요. 예전처럼 예쁘지가 않아요. 단풍이 그냥 막 꽃 피기 전에 막 시들어버리는 어떤 그런 격이에요. 와, 저거 좀 보세요. 아, 너무 이뻐요. 야, 세상에. 아이고. 자, 이제 능선에 왔습니다. 능선입니다. 아이고. 하하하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금수산 300m 남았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 구름이 막 갑자기 덮이네요. 거치겠죠 뭐. 여기서 1.6km 가면 만덕봉을 넘어갑니다. 예. 와, 이거 좀 보세요. 아, 맞지. 와, 이거 뭐, 어이구, 세상에. 야, 너무 멋집니다. 와, <laughs> 별천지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정상 가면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정상에는 단풍이 절정인 듯한데 많이 이쁘진 않아요. 예. 자, 정상에 나왔습니다. 와, 아이고, 와, 안녕하세요. 와, 이게 금수산 정상입니다. 1016m. 와, 와, 아, 예. 구름에 쌓여서 이쪽은 보이질 않고요. 예, 이쪽은 보이질 않아요. 저쪽은 좀 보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쪽 이제 우측으로 해서 상학주차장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아이고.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자, 이쪽으로 좀 올라왔고요. 네, 보십시오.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아, 예. 제가 그 월악산 국립공원 금수산 정상에 섰고요. 여기는 100대 명산에 속한 산입니다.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한 산이고요. 아, 고지가 지금 1000고지가 넘는 고지라, 이게 만만한 산은 아닙니다. 아, 지금 전체적으로 좀 구름에 쌓여 가지고 조망이 좀 없는데, 그래도 운치는 굉장히 있습니다. 예. 아, 딱 한 열흘 만에 지금 산에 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etely betrayed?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Shine a light I can see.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자, 여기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쭉 내려가면 상천주차장 3km 나오고요. 상학주차장은 쭉 넘어가면 됩니다. 2.3km. 예.
But you keep on forgiving.
자, 여기 조망지가 또 하나 나오거든요. 한번 가서 조망을 좀 하고 가야죠. 아하, 와, 멋집니다. 아이고야, 어메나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야. 아, 이 맛에 산에 오죠. 아하, 끝내줍니다. 예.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Admit that I'm afraid.
아, 단풍도 곁들여 좋고요. 아, 좋습니다. 아주. 아하. 네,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아, 상학주차장 1.8km 남았습니다. 예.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자, 이제 능선 끝이 좀 왔고요. 이쪽으로 이제 계곡을 해서 내려갔습니다. 네, 상학주차장 1.3km 남았네요. 아, 땀이 많이 납니다. 이 하산길도 땀나요. <laughs> 오르는 것만 힘이 든 게 아니라고. <laughs> 아이고. 아하, 아주 그냥 오늘 너무 좋습니다. 산행이 뭐 긴 산행은 아니잖아요. 뭐 해봐야 한 5km 조금 넘나? 예, 그런 정도니까 짧은 산행이지만 이렇게 빡세게 올라가서 또 천고지가 넘는 거를 정상에 가서 아, 오늘 좋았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한 뭐 1.3km 상학 주차장까지 갈 게 아니니까 그 위에까지 갈 거니까 이제 1km가 못 남은 거죠. 예. 아, 또 가보겠습니다. <laughs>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자, 이제 예, 넓은 길이 나왔습니다. 예, 저기서 내려왔고요. 좌측으로 가서 여기 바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임도를 따라서 가는 게 아니고 산길로 가보겠습니다.
Oh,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Complicitly betrayed my heart, my love, my life, the price.
네, 차된 곳까지 왔습니다. 원점회기 한 거죠. 아, 이렇게 산행을 마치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금수산 산행을 마칩니다. 아이고, 뭐 짧지만 좀 경사도가 좀 심해서 좀 힘도 들었지만 아주 산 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또 금수산 정상에서 그 운무에 쌓인 그 조망을 좀 보는데 아주 상쾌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산행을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It's hard.